알트코인들 얘기를 좀 짚어봐야 되는데, 일단 alt season index에서는 alt season으로 초입에 접어들었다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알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최근 90일 동안 상위 50개 코인들이 비트코인보다 더 나은 퍼포먼스를 보였다라는 거, 그게 이제 데이터로 지금 숫자화된 거죠. 어쨌든 alt season이 본격화되기 위해서는 alt 대장 이더리움이 굉장히 빡세게 빡세게 움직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비트코인이나 뭐 솔라나, 아발란체 등등 이렇게 주요 알트코인들과 비트코인이 의미 있는 퍼포먼스를 보여준 것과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이더리움의 퍼포먼스가 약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더리움이 2600달러 전후에서 움직여주면서 20일 지수이동 평균이 자리한 2390달러 지지를 잘 받아주고 있는 상황, 상당히 의미가 있고, 여기에 RSI도 강세 상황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아, 운전대를 지금 잡고 있는 거는 황소들이구나. 그래서 3000달러로 쏘게 될지 2100달러로 한 번 더 retest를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후자보다는 전자에 대한 가능성과 기대감이 조금 더 높아졌다. 뭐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도 재밌죠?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거래량이 지금 최대치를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일일 거래량이 7일 이동평균을 기준으로 봤을 때 110만 건에서 지금 130만 건으로 한 주 사이에, 7일 이동평균이니까 한 주 사이에 이렇게 늘었다라는 거고, 이게 지금 2021년 11월 4,600달러를 찍었을 때 그거 그리고 나서 지금 최대 규모라고 할 수 있는 상황. 그러니까 네트워크가 지금 뜨겁게 잘 돌아가고 있다. 뭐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거죠. TA 트레이더 앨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이더리움 데일리 차트인데 bull pennant 패턴이 지금 완성이 됐다라는 거예요. 지지까지 받고 있기 때문에 나아간다. 이론적으로는 어디까지? 3200달러까지 가능하다. 뭐 이렇게 긍정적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리 같은 경우에는 이거 지금 솔라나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솔라나가 4시간 차트에서 bull flag 패턴을 지금 형성을 했기 때문에 47% 수준의 랠리를 촉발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되면 150달러에서 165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자리하고 있다. 이렇게 좀 솔라나에 대해서 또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RSI 상황을 보더라도 지금 이게 4시간 차트에서 강세 divergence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반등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재료. 아, 역시 운전대 누가 잡고 있다? 황소들이 잡고 있구만. 뭐 이렇게 지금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죠. 특히 이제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작년 연말에 이제 어마어마했잖아요. 3분기, 4분기 때. 그래서 12월에 활성 지갑수 증가 1등 먹었습니다. 이 11월 대비 98.9% 증가를 해서 12월에 1390만 개를 기록을 했고, 2위는 BNB, 3위는 트론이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솔라나에 대한 어떤 이런 굉장히 뜨거운 반응들, 굉장한 인기 종목이다. 뭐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이죠.
이 크립톤이라는 암호화폐 분석가가 아발란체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8시간 차트에서 하락 쐐기에서 지금 상단 저항 돌파 직전 상황이다. 만약 여기서 이 blue flag를 잘 완성을 해서 돌파를 해주면은 이제 한 50달러까지도 랠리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고점에서 상당히 아쉬운 흐름을 보여왔었는데 지금 패턴 자체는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고 여기서 돌파를 해준다라면 비트코인이 약간 크게 음봉만 만들어주지 않고 지금처럼 어떤 박스권에서 횡보 양상을 보여준다라면 아발란체 같은 종목들도 지금 한 번 더 랠리를 받아줄 어떤 타이밍은 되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죠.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또 요즘에 긍정적인 시세 전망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는데 이슈 측면에서 봤을 때 체인링크의 CCIP와 서클의 CCTP가 통합됐다라는 겁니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되게 기술적으로 복잡한데 서클의 USDC가 이제 체인링크를 통해서도 유통될 수 있다. 체인링크의 확장성이 그만큼 강화됐고 USDC의 어떤 확장성 역시 그 저변을 넓히는 계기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지금 바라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체인링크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어떤 전망 분석들을 우리가 여러 차례 짚어봤었는데 알트코인 셰르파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부정적인 부분에 방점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탄탄한 장기 프로젝트로서 올해 2024년 여전히 낙관적이다. 하지만 시총 등을 고려했을 때 마음을 녹일 정도로 수익을 제공할 가능성은 낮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 두 가지 얘기하고 있는 건데 첫 번째는 단기 트레이딩 대상이 아니고 중장기 investing, 이 투자 대상으로 괜찮은 종목이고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한동안은 글쎄 박스권에서 움직일 것 같아. 12달러, 13달러 부근에서 16달러 부근 여기까지 오르내리면서 박스권을 보일 것 같아 라는 걸 통해서 지금 하는 얘기가 마음을 녹일 정도의 수익을 제공할 것 같진 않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조금 많이 엇갈리고 있어요. 전망이. 마이클 반데포페 같은 경우에는 저점을 다진 뒤에 이제 상승 준비가 된 것으로 보인다. 13.5달러에서 14.25달러 구간만 잘 유지를 해준다라면, 그러니까 지금 정도에서 지지만 잘 받아주면 25달러에서 30달러까지 반등할 가능성도 자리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인젝티브. 올해 사실 이번 강세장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 꼽으라고 하면 빠지지 않는 게 인젝티브입니다. 이미 작년에 엄청난 반등을 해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젝티브에 대한 관심은 여전히 뜨겁다. 뭐 이렇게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캡틴 파이빅이 인젝티브 데일리 차트를 가지고 다시 한번 날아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 채널 지금 박스권 테스트를 하다가 상단 저항 돌파 직전 돌파 지지 받으면 다시 날아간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젤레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인젝티브 4시간 차트예요. 4시간 차트에서 지금 하락 추세선 돌파를 하고 나서 돌파하고 나서 빠지는 줄 알았더니 다시 재돌파하고 나서 지지를 받아줬네? 얼라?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듯한 모습으로 보이는 걸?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50달러에 도달할 경우에는 가속도가 붙을 것으로 전망이 된다. 일단 50달러 돌파를 한다라는 거는 all-time high가 <laughs> 되는 거기 때문에 인젝티브 지금 들고 계신 분들 아마 많이 계실 텐데 인젝티브 같은 경우에는 조금 흐름 자체가 일단 단기적으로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좀 보고 대응을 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리플, XRP 답답하죠. 단기적인 흐름은 정말 답답합니다. 20일 지수이동 평균이 지금 0.59달러예요. 그런데 여기가 지금 돌파 지지가 어려운 상황. 그래서 만약에 지금 단계에서 빠질 경우에는 0.56달러, 그 밑으로는 0.46달러까지도 가능성이 있고, 반등할 경우에는 0.67달러에서 0.74달러까지 단기적으로는 조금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XRP 주간 차트로 얘기를 하는데, 지금 우리가 여러 번 살펴봤지만 주간 차트를 가지고 얘기하는 분석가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 주간 차트가 엄청 예쁘게 지금 대칭 삼각 패턴 어떤 꼭지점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고, 어제 크립토 로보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8주 안에 거대한 흐름이 나올 수 있다, 돌파 랠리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 8주라는 게 이 지금 삼각형 패턴에서 꼭지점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한 8주 정도 지나면은 돌파가 할 것 같은데 흐름 너무 좋은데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막 어질어질하고 말도 안 되는데 조금 장기적으로 주간 차트를 통해서 보니까 지금 몇 년에 걸쳐서 하단 지지 라인 잘 받아주고 있고, 여기서 또 그 안에서 주간 차트 대칭 삼각 패턴 아주 훌륭해, 예쁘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 여기를 돌파 지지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바로 이제 1달러 이상은 충분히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잭 더 리플러, 이건 이 사람 같은 경우에 거의 XRP의 인생을 건 사람이고, 역시 주간 차트인데 아주 전폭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2018년에 고점 3.4달러 찍고 나서 요런 흐름을 보여왔는데, 여기서 상승 쐐기 패턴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전혀 다른 분석을 같은 차트를 가지고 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요 비중만큼 이번에 반등이 나와준다라면 요때도 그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double top을 찍고 축적의 기간을 거치고 반등을 해주고 삼각 패턴 형성을 하고 상승했고 하락했고 반등했고 하락했는데 축적의 시간을 거쳤고 반등을 해준다라면 무려 얼마까지? 387달러까지 가능할 걸이라는 어마어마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Parabolic pump가, 이 포물선형 펌프가 나와줄 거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당연히 이렇게 되면 너무 좋죠. 너무 좋은데, 이거 너무 숫자가 크니까 네, 387달러는 개인적으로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38달러만 돼도 우리의 삿포로의 목표 가격이 지금 10달러잖아요. 일단 10달러까지만 좀 가지고 그리고 나서 한 1, 2년 안에 이번 강세장에서 한 38달러까지만 찍어줘도 완전 thank you인데, 이렇게 약간 XRP에 진짜 인생을 건 잭 더 리플러 같은 사람은 아주 전폭적인 뭐 이런 날이 오면 좋겠죠. 자고 일어났는데 막 300달러 이런 날이 오면 얼마나 좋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 너무 숫자가 크니까 조금은 비현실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되게 재밌죠. 이 플레어 네트워크랑 이번에 구글 클라우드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이 플레어의 검증자 역할로서 이제 구글 클라우드가 참여하게 되는 거고, 플레어 네트워크 이 특징을 아시는 분들은 이 구글과 플레어의 어떤 파트너십이라는 게 굉장히 강력한 의미를 우리에게 준다라는 거를 해석을 하실 거예요. 지금 XRP 레저에 기본적으로 smart contract 기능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더리움에는 없고 이더리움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이제 smart contract 가지고 저렇게 성장을 한 건데, XRP 레저에서 XRP holder들이, 사용자들이 smart contract 기능을 구현할 수 있게끔 그걸 위해서 등장을 한 게 플레어 네트워크. 그런데 이번에 구글과 연결. 와, 재밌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플레어 네트워크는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서 이 구글 스타트업 클라우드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게 되고, 이를 통해서 구글로부터 재정적인 또 기술적인 지원을 받게 된다라고 합니다. 특히 이제 플레어 하면 이제 우리가 기억을 하는 게 스파크 토큰 airdrop 이벤트였잖아요. 이게 벌써 작년이죠. 예, XRP 레저 위에서 XRP 레저를 이더리움과 비슷한 DeFi 블록체인 성격을 크게 강화시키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한 게 플레어인데, 플레어가 이제 XRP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그러니까 XRP holder들을 대상으로 스파크, 플레어 기반의 스파크 토큰을 airdrop을 한 거고, 그렇게 두 개의 커뮤니티를 융합시키려는 시너지를 내려는 그런 시도가 있었고, 그래서 플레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XRP, 리플과는 굉장히 가까운, 아주 아주 가까운 connection을 맺고 있고, 이번에 구글과 플레어가 이렇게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거. 물론 플레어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날아갔습니다. 30% 이상 급등을 이번 구글 클라우드 파트너십 호재 소식을 소화를 하면서 30% 수준의 어떤 급등세를 보여줬는데, 이렇게 좀 XRP가 움직여주지 못하고 있는 거는 상당히 아쉽게 느껴지지만 이게 지금 최근 24시간 흐름이거든요. 단기적으로 보면 진짜 어질어질하죠. 단기적으로는 어질어질한데 근데 조금 더 차트를 키워서 월간 차트도 되게 예뻐요. 지금 월간 차트도 되게 예뻐서 한 두세 달 뒤에는 뭔가 꼭지점, 삼각 패턴의 꼭지점 돌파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뭐 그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최근에 또 주간 차트 가지고 이렇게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경우도 부쩍 늘었고, 부쩍 늘었기 때문에 XRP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리플 소송과 관련된 이슈들이 올해 2분기 전후로 어마어마한 이슈들이 지금 대기를 하고 있잖아요. 2월부터는 이제 약식재판에서 나왔던 벌금 합의 이슈, 이거에 대한 논의가 2월부터 4월 29일까지 진행이 되고, 4월 23일부터는 리플 소송 1심 정식 재판이 이제 개시가 됩니다. 그리고 2분기에 배심원 판결이 진행이 되고, 배심원 판결까지 마치고 정식 재판 1심 판결이 정식으로 나와주게 되는데, 약식 재판 수준으로만 나와주면 아주 재밌을 거예요. 아주 재밌을 거고, 시장에서는 사실상 리플의 승소로 해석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물론 이제 3심 법률 체제이긴 하지만 우리나라는 1심과 2심이 사실심이고 3심이 대법원에서 이제 법률심이잖아요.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1심은 사실심인데 2심과 3심이 법률심이에요. 그래서 1심의 결과가 그만큼 굉장히 더 중요하다. 그래서 1심이 약식 재판 수준으로만 나와주면 게임 끝인데, 재밌는 건 뭐냐면 지금 주간 차트에서 한 주간 차트 캔들 한 8개 정도, 8개에서 10개 정도 하면 이제 이 삼각 패턴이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때가 이제 그러니까 두 달에서 석 달 정도 뒤를 지금부터 생각을 해보면 얼추 이제 소송과 관련된 부분들이 정점을 찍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게 뭐 두 달이 될지 넉 달이 될지 모르지만 상황이 진행되는 걸 이제 봐야겠지만, 어쨌든 2월부터 4월까지 진행되는 벌금 합의 이슈와 관련해서 전격적인 합의 도출 가능성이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지만 어쨌든 그것도 포함돼서 시나리오 안에 있다라고 바라볼 수가 있고, 4월부터는 진짜 이제 흥미진진한 1심 재판 판결, 그걸 향해서 나아가기 때문에 그게 빠르면 2분기, 늦어도 3분기 안에 뭔가 빵 하고 등장해주면 이런 차트가 진짜 의미 있게 만들어지는 거죠. 진짜 의미 있게 여기 어딘가에서 한번 이렇게 나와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특히 더 재밌는 거는 먼슬리 차트, 월간 차트도 지금 흐름이 되게 예쁘다. 몇 년에 걸쳐서 거대한 지금 삼각 패턴을 꽤 예쁘게 만들어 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몇 달 뒤에 잘 마무리가 된다라면 우리가 그렇게 바라고 원했던 XRP 전고 돌파 테스트, 그리고 나서 이제 10달러를 향한 랠리, 이런 것들, 그러니까 3달러 돌파 이후에 5달러, 그리고 나서 10달러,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XRP도 가야 될 길 잘 가지 않을까. 특히 소송이 정말 의미 있게 리플의 승소에 가깝게 나와준다라면 순간적으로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어떤 그런 숫자들이 정말 이렇게 될지도 모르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게 380달러는 너무 액수가 크니까 조금 비현실적이긴 한데, 진짜 말 그대로 막 10달러, 30달러 이렇게 그냥 훅 하고 갈 수도 있는 거죠. 그만큼 억눌려 왔던 부분이 굉장히 크고 정말 그 정도로 펌핑이 나와준다라는 거는 리플의 승소 내지는 승소에 가까운 상황으로 결정이 됐다라는 건데, 그렇게 되면 XRP 같은 경우에는 미국 역사상 최초의 규제받는 암호화폐, 법적 규제성이 명확해진 암호화폐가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XRP와 관련해서 리플사는 IPO를 이제 하게 될 것이고, 그 사이에 XRP 현물 ETF 이런 소식도 전해질 가능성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XRP 홀더분들은 요런 거에 요런 거에 마음이 막 요동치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좀 아쉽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의미 있는 흐름들도 포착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